이거는 고려사항도 아니고 옵션도 아니에요. 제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건 좀 반성이 필요합니다. 좀 인위적인 게 아닌가. 사실 좀 극도로 싫어합니다. 뚱카롱 아시죠? 약간 뚱뚱한 마카롱, 그것도 떠오르고, 만졌을 때 거칠거칠하면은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기분이 안 좋잖아요. 오늘 소개하는 모델은 Vaer의 빈티지풍의 디자인과 또 인기 있는 다이버라는 점, 그리고 삼십팔 밀리미터라는 작은 사이즈의 파츠를 전부 미국에서 조립하는 점 때문에 이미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Vaer라는 브랜드가 한국에서 유명해지게 된 계기는 한국전 모델을 내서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한국전쟁 참전용사를 기리는 거니까 환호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한국 시장에서는 육이오라는 예민한 주제를 마케팅 포인트로 잡아가지고 판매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런 마케팅을 사실 좀 극도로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한마디 하고 싶었어요. 좋은 시계는 어떤 것에 의존해서 포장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스토리나 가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요즘의 마이크로 브랜드를 보면 본인의 것을 새롭게 해나가는 브랜드가 있는 반면 과거의 것을 빌려서 지금 반짝 빛나는 브랜드도 있죠. Vaer는 솔직히 지금까지는 후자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장에는 매력적인 선택지로 보일 수 있지만 제가 Vaer가 내놓는 시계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아, 이거를 훗날에도 내가 애정을 가지고 찰 수 있는 시계인가? 라고 질문을 던져봤을 때 모르겠더라고요. 진짜 세월이 묻어서 멋있어 보이는 그런 시계의 바이브를 당장 느껴보고자 흉내낸 물건임은 여러분들이 알고 구매 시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but! 이건 브랜드에 대한 아쉬움을 얘기한 거였고요. 오늘 소개하는 모델 디 포는 그런 점이 확실히 덜하고 또 강력한 이점이 있는 모델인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연락해서 가져왔습니다. 리뷰해볼게요. 먼저 스트랩은 제가 가지고 있는 사제 나토 스트랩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원래는 이 러버 스트랩 그리고 bracelet으로 나오는 모델인데 이런 나토 스트랩이 이렇게까지 잘 어울릴 수 있나? 나토 스트랩에 차지 않으면 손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매칭을 해봤어요. 그건 참고해 주시고요. 이 시계 외모를 처음 보고 제가 들었던 생각은 결국에는 서브마리너 디자인에 Vaer가 가지고 있는 살짝은 미니멀하면서도 빈티지한 요소들을 섞어놨구나 였습니다. 저는 사진 보고 이 인덱스가 하얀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실물 받아보니까 진짜 자세히 보면은 살짝 누렇습니다. 아주 살짝. 이 노란 도료는 좋은 면도 있고 안 좋은 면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단점부터 말하자면 이게 결국에는 빈티지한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인데 저는 대부분의 경우에 이런 노란 컬러에 질리더라고요.
제가 발틱 다이버를 샀을 때 하얀 인덱스를 골랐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튜더 블랙베이 오십팔을 보면은 이런 gilt 다이얼을 표현하기 위해 테두리를 골드 컬러로 만들었어요. 되게 세련되게 풀어낸 건데 이렇게 튜더처럼 흉내내는 것을 넘어서 또 다른 디자인 코드를 만들어낸 경우에는 박수를 보낼만 합니다만, 이렇게 세라믹 베젤에 sunray 다이얼까지 현대적인 소재를 사용하면서 누런 도료를 쓴다고 또 그런 느낌을 내고자 하는 건 좀 인위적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장점도 분명하죠. 이게 정말 새하얀 색이었으면 어떻게 또 이런 컬러의 나토 스트랩과 매칭이 잘 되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해보면 좋은 선택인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제임스 올튼 천구백사십오 같은 시계처럼 전체적인 분위기와 어우러졌다면 더 좋았겠지만 이 도료 색상만으로도 이런 카키색과 꽤 어울립니다. 당장에 이렇게 밀리터리풍 다이버를 차고 싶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분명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시계의 큰 경쟁력은 사이즈죠. 특히 동양인에게 삼십팔 밀리미터라는 사이즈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Vaer라는 브랜드가 틈새 시장을 노리는 감이 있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거는 손목이 저처럼 가는 사람들에겐 무조건 메리트라고 생각해요. 근데 주의하셔야 할 건 삼십팔 밀리미터라는 숫자가 주는 느낌보다도 시각적으로는 더 작아 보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이 모델은 베젤 insert가 차지하는 공간이 꽤 넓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당연히 이 다이얼, 그러니까 시계 알은 작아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꺼워 보여요. 뚱카롱 아시죠? 약간 뚱뚱한 마카롱, 그것도 떠오르고 실제로는 전혀 두껍지가 않거든요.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요. 무브먼트도 solar quartz이기 때문에 전혀 두꺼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다이얼과 글라스 사이의 빈 공간이 다른 시계보다 훨씬 넓어서 휑한 거죠. 이게 시각적으로 이 물건을 좀 두꺼워 보이게 하는 일종의 착시 효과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얇고 곱상한 외모의 발틱 같은 다이버를 기대하시기보다는 저처럼 아예 이렇게 나토 스트랩에 남성적으로 매칭하는 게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세세한 퀄리티를 살펴보면은 전체적인 만듦새는 저는 not bad였어요. Not bad. 뭐 세라믹 베젤에 sunray 다이얼, 보기 좋은 조합이죠. 물론 그것 때문에 빈티지한 느낌이 좀 반감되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만 저처럼 이런 스트랩에 매칭하지 않고 캐주얼하게 차고 다니신다 그러면은 오히려 장점이 되겠죠. 뭐 핸들링 해보고 어떻게 어떻게 해봐도 어디 하나 모난 데가 없기 때문에 케이스에는 여러분들이 합격점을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케이스가 아닌 다른 파츠는 베어 형님, 이건 좀 반성이 필요합니다. 저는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부분을 굳이 접사로 보지 않는데 핸즈 마감이 그냥 눈으로만 봐도 거슬리더라고요. 결이 거칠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뭐 베젤 톱니, 그다음에 용두 만져봤을 때 부드럽지 않고 러프한 감이 있어요. 제가 뭐 대단한 걸 바란 게 아니라 만졌을 때 거칠거칠하면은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케이스가 만족스러운 거에 비해서 다른 자잘한 요소들은 기대에 못 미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Bracelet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거는 아, 리뷰 안 할게요. 이건 그냥 저를 믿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고려사항도 아니고 옵션도 아니에요. 품질이 좋지 않거든요. 굳이 돈을 더 주고 살만한 건가 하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Vaer가 잘못한 건 아니고요. 애초에 bracelet을 이 가격대에 넣으려다 보면은 예, 품질이 좋지 않은 걸 넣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쩌란 거냐? 요 Tropic rubber strap으로 오는 버전이 있거든요. 그게 가격도 가장 저렴합니다. 요걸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저처럼 이렇게 가지고 계신 스트랩에 어울리게 매칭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아요. 이 시계는 유에스에이 Assembly라고 적혀 있죠. 미국에서 조립을 했다는 건데 그 이유로 더 비싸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지 않은 분들은 굳이 미국인들의 비싼 인건비 줄 필요 없잖아요. 예, 그걸 제외하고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디에스포 메르디앙 Solar 삼십팔 밀리미터, 이건 이백오십구 달러입니다. 백사십 달러가 싸지죠. 제가 이 시계를 계속 살펴보니까 뭐 미국에서 조립했다고 품질에 유의미한 차이가 있을 것 같지 않아서요. 이백오십구 달러짜리 저렴한 모델 구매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거라 생각합니다. 이 시계 무브먼트는 solar quartz라는 게 특징인데요. 낮에 이걸 차고 야외 활동을 하면 충전이 됩니다. 충분히 충전이 되면 햇빛을 받지 않아도 몇 달은 갑니다. 여러분들 다 낮에 밖에 나가시죠? 웬만해서는 이게 멈출 일이 없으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후면부에는 Vaer 브랜드 로고가 새겨져 있어요. 근데 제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렇게 돌리는 케이스백은 정렬이 맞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좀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각인을 안 새기면 안 되나요? 아니면은 삼백육십 도 어디로 돌려도 똑같은 그런 원형 각인 같은 거를 새긴다면 좀 나을 것 같아요. 뭐 지극히 개인적인 거지만 저는 이런 거 정렬 안 맞는 걸 잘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드는 생각입니다. 동의하시는 분들은 손을 좀 들어주세요. 저만 별난 사람 만들지 마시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정리를 하자면 Vaer D four 모델, 디자인도 준수하고 사이즈도 좋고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만한 이유가 있는 예쁜 시계라고 생각은 듭니다. 광고인데 부정적인 견해가 있어서 이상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는데 마이크로 브랜드는 brand value가 큰 벽이기 때문에 당장 돈을 벌어서 살아남는 것이 물론 우선 과제겠지만 Vaer 정도 됐으면 이제는 유망함을 보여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되거든요. 거는 기대와 애정이 있기 때문에 투덜투덜 되는 겁니다, 제가.
그런데 아직도 브랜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결국 과거의 것을 되살리려는 시도잖아요. 그건 당장에 짧게만 사랑받을 수 있는 길로 보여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브랜드에게도 또 시계를 사준 소비자에게도 좋을 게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도료를 누렇게 하는 부분이라든지 모든 라인업이 사실 기원을 찾아보면 오리지널 모델이 있다든지 이런 멋을 꾸미지만 말고 세월이 흘렀을 때 자연스럽게 멋을 낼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투명한 리뷰를 통해서 적어도 Vaer라는 브랜드가 부정직한 곳은 아니다, 이게 확실해지니까요. 시계 유튜브가 <laughs> 의견을 솔직히 얘기하고도 계속해서 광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환경으로 변화했으면 좋겠습니다. 꿈이 너무 큰가요? 안녕히 계세요. 실리언즈였습니다. 내가 여기다가 나토 스트랩 찬 이유가 뭐냐면 이 러버 스트랩을 못 쓰겠어. 이게 발틱 트로픽 같은 걸 쓰다 보니까 여기 만족이 안 돼. 사제 스트랩 같은 거 마음에 드는 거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또 재밌는 것 같아. 그지? 그래서 내가 이번에 저기 샀잖아, 스트랩. 그, 그래서 산 거야. 또 너무 혼, 혼내지 마.